아, 너무 뚝딱대서 말도 제대로 못할 것 같은데. 아.
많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.
와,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오늘은 엄청 특별한 날이에요. 제가 걱정 말아요 서울이라는 대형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. 아, 너무 떨려. 이따가 오후에 촬영인데 도서관에 가서 제가 생각한 답변 이런 거 출력하고 다음 주에 독서 모임이 있어서 책을 빌리러 갑니다. 아니, 제가 오늘 무슨 방송 같은 거 촬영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머리 하러 왔어요.
상호 협찬해줘.
<laughs> 좀 이렇게
두상이 너무 작아가지고 지금 이 쇼컷 느낌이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리고 또 곱슬이라서.
이게 곱슬로 자라더라고요. 저뿐만 아니라 원래 아니에요.
원래 곱슬이 아니었어요? 아, 진짜?
네.
아, 이게 바뀌는 건가?
네. 음, 감사합니다. 미용실 갔다 왔어요. 어때? 미용실 언니가 쇼커트 잘 어울린다 그러던데. 잘 어울리다? 오늘의 점심. 간빠뉴, 얼마 전에 남편이 만들어준 과카몰리, 커피. 맛있겠다. 검은색, 하얀색, 회색. 이건 어때? 이제 갑니다. 아, 떨려. 아, 너무 떨려.
유, 유명한 <laughs>
하는 대로 그래요. 안녕하세요. 어,
어.
약간 뭐 격려의 말씀, 위, 뭐 위로의 말씀 이런 것들.
네, 암, 암,
뭐.
<laughs>
암환우 분들한테 한마디. 한, 암환우 분들한테
누구요?
아, 아니.
한마디.
아,
<laughs> 아, 그거는 너무 좀 무겁잖아. 우리가 뭘 알아야 얘기를 하지.
아니면 이제 초보 유튜버로서 이제 격려 한마디 해주세요.
저희도 초보였습니다. <laughs> 뭐 지금은 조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만, 아, 여러분도 열심히 하시면, 그리고 아마 컨텐츠가 좋고 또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으시면 아마 곧 저희보다 더 잘 되는 채널 되시리라 저는 응원하고 믿겠습니다.
와.
아무튼 오늘 정말 많이 배워갑니다.
네.
정말 당신은 나의 스승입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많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.
네. 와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와.
아.
안녕하세요. 제가 고잉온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대형 프로그램에 나갈 수 있는 기회도 생기더라고요. 어, 진짜 세상 일 어떻게 될지 한 치 앞도 모르는 것 같아요. 박진 출세했다 진짜. 제가 그래서 녹화할 때는 약간 희망의 아이콘? 뭐 그런 <laughs> 것처럼 묘사를 해주셨는데 사실 제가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건 아니라서 민망하기도 하지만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암을 겪지 않았다면, 그리고 용기 내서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았다면, 고잉온 크리에이터에 지원하지 않았다면 평생 겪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근사하고 신기한 경험을 해봤던 것 같아요. 아마 못생기게 나와서 그게 좀 속상하기는 하지만 암 환자도 이쁘고 싶거든요. 근데 제가 나름 그 준비를 진짜 열심히 해서 갔거든요. 제가 이렇게 막 거의 공부하듯이 어? 이렇게 열심히 답변을 준비해서 갔는데 제가 너무 긴장하고 떨려가지고 무슨 소리 하고 왔는지 사실 모르겠거든요. 반에 반에 반도 얘기 못하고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셀프로 자체 인터뷰 해보려고요.
그때는 진짜 어, 저를 둘러싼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. 제가 나이도 비교적 어리고 가족력도 없어서 정말 일도 상상을 못했거든요. 도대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왜 하필 나인 건지, 내가 암이라니, 너무 불행하다, 이번 생 망했다, 막 이러면서 맨날 울고 좌절하고 제가 암인 거를 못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. 치료받으면서도 상당 기간은 계속 힘들어하면서 도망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다행히 지금은 많이 극복했습니다. 우선 늘 옆에서 저를 지켜주던 가족이 있었고, 그리고 같은 암 환우분들이 정말 많은 힘과 희망이 되었어요. 치료 중이셨던 분들하고는 서로 얼마나 힘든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결국 대화의 끝은 우리 같이 힘내자, 같이 좀만 더 버티자 이러면서 서로에게 희망이 되어줬어요. 그리고 치료를 마치신 분들은 자신도 너무 힘이 들었지만 어, 다 지나가더라. 좋은 날 분명히 오니까 좀만 버텨라. 나도 언젠가 저렇게 말할 수 있는 날이 오겠지? 하면서 희망을 가졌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엄청 응원해주고 있어요. 사실 남편이 막 뭐 잘 사주고 이런 편이 아닌데 저 유튜브 시작한다고 아이패드도 새로 사주고 핸드폰도 성능 좋은 걸로 바꿔준다 그러고, 원래 사진 찍는 것도 되게 싫어했던 사람이거든요. 근데 이제는 막 어디 놀러 가면 어, 이거 안 찍어? 이건 안 찍어? 막 이러면서 먼저 막 그렇게 제안을 하기도 하고, 그리고 맨날 제 유튜브 들어가가지고 나는 오뚜기 지니 거가 제일 재밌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안 보냐고 저한테 용기를 줘요. 일단 제가 뭔가 완성물을 만들어낸다는 거에 대해서 성취감이 좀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뭐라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분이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하고, 고잉온의 메인 메시지가 암 경험자의 아름다운 삶은 계속된다는 거거든요. 앞으로 그렇게 살아갈 제 모습을 영상으로 기록해 둘 수 있어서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힘들 때 유튜브도 많이 찾아봤고 암 먼저 경험하신 분들 얘기 들으면서 많이 힘을 얻었었거든요. 아, 나도 오뚜기 지니님 보면서 힘이 났다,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, 이런 얘기 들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다섯 종류가 있는데 네. 그중에 이제 제일 털이 곱고 귀여운 애.
아, 진짜 귀여워. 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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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우와. 어. 짠.
어,
뭐야, 끝이야?
어, 왜?
내 건 없어?
없지.
없다고?
근데 왠지 오늘 네가 살 것 같았는데 안 샀어, 역시.
아, 그래도 너도 샀어야지.
아, 과자 너무 많이 먹어. 건강이 일 번이야. 어쩔 수 없어.
아, 킹받아. 근데 나 오늘 망했어. 아, 나 그냥 가발 쓸 걸 그랬나 봐, 근데.
왜?
아, 그냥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너무 못생기게 나왔을 것 같아.
아, 그, 그, 그,
나보고 포션 많이 했대.
어?
나보고 포션 많이 했대.